오늘은 우리 교단 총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에서 제정한 이단 경계주일입니다. 총회에서 이단 경계주일을 지키라고 이렇게 소책자를 만들어서 보내왔어요. 금년 총회에서 이단으로 주목받고 있는 것은 이 소책자를 보면 첫 번째가 동성애와 퀴어 신학이에요. 퀴어 신학은 성경을 들어서 동성애를 성경적으로 합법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신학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죠. 성경에 동성애는 <laughs> 죄라고 그러는데 이 신학자들 중에서도 또 목사 중에서도 동성애가 성경적으로 합법이다 이렇게 연구해서 발표하는 것이 퀴어 신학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고 있는 것이 동방번개예요. 동방번개, 이름도 이상하죠. 그런데 이 동방번개 이단이 우리나라에 지금 신천지처럼 믿는 사람을 대상으로 포교를 해서 엄청난 교회에 피해를 주고 있다고 그래요. 우리 교회도 약간 그런 영향을 받았던 때가 있습니다. 이 동방번개는 중국에서 생긴 이단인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교회 또는 전능신교라고 그렇게. 세 번째로 소개하고 있는 것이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이단으로 여러 번 했는데 왜 세 번째 또 강조하는지 모르겠어요. 세 번째 여호와의 증인이에요. 네 번째는 이단이 소개하고 있는 것이 안식교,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단으로 규정하게 되는 원칙과 기준 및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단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먼저 이단으로 생각되어지는 그런 단체나 그 개인에게 이 총회의 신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당신 이러이러한 것이 이단이니 당신 고치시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이 무슨 소리냐, 내가 옳지, 응? 내가 옳다 그러면서 자기 주장을 계속 나가면 그 사람이 이단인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그 주장을 보면서 아, 그렇네요, 제가 잘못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제가 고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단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 총회에서 이단이라고, 그러니까 총회에서 말한 것도 제가 여러분에게 이단이라고 말하는 그런 단체나 개인은 이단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신뢰를 하고 여기에서 얘기를 해도 아이고 목사님이 틀려, 이것은 목사님 잘 모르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지 말고 총회의 원칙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단은 오늘 어떻게 하라고요? 멀리하라 그렇게 말씀하죠.
오늘 본문 요한 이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아멘. 아, 이단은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마라. 이단에게 인사하는 자는 이단이 행하고 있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라고 그렇게 아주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디도서 삼 장 십 절에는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사도 바울이 목회자인 디도에게 너는 이단에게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예 그 자를 멀리해라. 목사에게도 계속 이단과 가까이 하라 말씀하잖아요. 이단은 이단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여러분은 이단은 어떻게 해야 돼요? 멀리하라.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가르침대로 하는 게 좋겠죠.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예전에 수요 예배 시간에 신천지 이만희 씨로부터 온 편지를 읽어드린 적이 있는데 이 시간 다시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편지를 보면은 정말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만희 씨가 얼마나 사이비고 이단인지를, 이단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사이비예요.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신천지가 이단이라는 것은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다 아는 사실이니까. 그런데도 신천지는 지금도 아주 저한테도 얼마 전에도 이렇게 편지를 또 보내왔어요. 저한테 뭐 음, 내용을 읽어보면은 여기 하나님의 새 언약과 지상 목자들 뭐 해가지고 읽어보면 빨리 신천지로 오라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신천지로 와서 구원을 받으라고. 지금도 그런 참 이해할 수가 없죠. 지금부터 신천지 이만희 씨가 전국에 있는 목사님들에게 보낸 편지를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함께 읽으시면서 한번 잘 들어보시고 얼마나 신천지가 사이비고 이단인지 분명하게 아시고, 다른 이단도 여기에 준하지 않습니다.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단 한 사람도 이단에 빠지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한국 목사님들께, 전국의 목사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성전 대표 이만희입니다. 저는 효령대군의 십구 대 손으로 시골의 가난한 농민의 아들로 태어났고 삼 대 독자이신 아버지의 열두 아들 중 일곱 번째 아들입니다.
제가 어릴 때 할아버지는 매일 집 마당 가운데 상 위에 물 정화수 한 그릇을 올려놓고 갓쓰고 흰 두루마기 입고 두 손 모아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하나님께 기도하셨고, 저는 할아버지의 두루마리를 잡고 할아버지와 같이 기도했습니다. 이만희 씨와 이만희 씨 할아버지가 정화수 한 그릇 떠놓고 빌었던 하나님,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입니까, 아닙니까? 여러분, 천지신명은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이 장독대에 물 떠놓고 할머니가 빌었던 그 하나님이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아니에요. 계속 읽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태평양 전쟁이 끝나고 우리나라는 일제로부터 해방됐습니다. 하나 집안 형편이 가난해서 저는 아버지의 친구 집에서 이 년간 살았고, 이후 서울로 와서 두 형과 같이 살았으며, 그러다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 우리 형제들은 군대에 갔습니다. 제대 후 서울의 집에 가보니 우리가 살던 집 두 채에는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다른 사람들은 군대에서 목숨을 잃었고 우리는 집 두 채를 잃었습니다. 해서 저는 다시 시골 농가로 내려가 농막에서 살며 국유지를 개간하여 아버지와 함께 농사일을 했고, 옛날의 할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매일 아침 저녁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때 저는 교회도 목사도 성경도 신앙도 알지 못하던 때였습니다. 교회도 목사도 성경도 신앙도 알지 못하던 때 옛날 할아버지처럼 정화수 떠놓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늘에서 큰 별이 내려왔답니다. 여러분께 다시 묻습니다. 교회도 성경도 신앙도 모르는 사람이 예수님 믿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성경에 그런 인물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예수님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고 교회도 성경도 모르는 저기 아프리카 밀림 오지에 사는 원주민이 어느 날 갑자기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예수 믿었다. 이거는 있을 수도 없고 성경에 단 한 번도, 역사적으로 단 한 번도 있었던 적이 없어요. 이런 일이 가능하다면 더 이상 선교사가 필요치 않습니다. 뭐 하려고 전도합니까? 예수님이 직접 다니시면서 다 전도하시지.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직접 하시면 얼마나 효과적이겠어요? 뭐하러 우리한테 하라고 그러십니까? 예수님은 복음 전도를 사람에게 맡기셨어요.
이만희 씨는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만희 씨나 이만희 씨 할아버지가 정화상그릇 놓고 빌었던 천이십 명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니에요. 다른 신이고 우상입니다. 계속 읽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하늘에서 나보다 더 크고 밝은 별이 지상 약 칠 미터로 내려왔습니다. 너무 밝아서 그 별을 바라보기도 어려웠습니다. 당황한 저는 방으로 달려가서 주무시는 아버지를 깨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별이 왔습니다. 큰 별이 왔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도 밖에 나와 그 별을 바라보고 놀라시며 그 별 크고 밝다 하시면서 옛날에도 인재가 나타나려면 별의 징조가 있었다며 우리나라에 인재가 나타날 징조라고 하셨습니다. 이날 이후 저는 많은 이적들을 보게 되었고 이 별의 인도로 산상에 올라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일을 할 것을 내 피로 하나님께 약속했습니다. 이후 저는 별의 인도로 과천의 장막성전에 입교했습니다. 이곳은 일곱 목자들이 자기 손목에 핏줄을 끊어 그 피로 하나님과 언약한 곳이었습니다. 저는 이곳으로 인도받아 와서 역군으로 봉사했습니다. 하나 몇 년 후 어떤 문제로 제가 미움을 받아 장막성전에서 저를 죽이려고 했고 또 이때 하늘에 계시도 있어 다시 고향으로 내려가 칠 년간 새마을운동을 했습니다. 고향에 내려간 지 칠 년 후 옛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서울과 제주도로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고향 동네 앞 노상에서 동북쪽 하늘로부터 오시는 흰빛의 예수님을 만났고 저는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 다시 과천으로 왔습니다. 허나 당시 저에게 돈도 집도 잘 것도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해서 삼 년간 옛 친구들을 하나둘씩 만나 산에서 말씀을 전하며 신앙을 해왔습니다. 그때 모인 수가 백오십 명 정도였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안양 필산동에 아파트 지하 교회를 마련하였고 그해 구월 성언을 선포하면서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십사일을 신천지 창립일로 발표했습니다. 아, 그 뒤에 내용이 쭉 있는데 넘어가서 사 번 중간을 보겠습니다. 저는 목사도 전도사도 아닙니다. 이전에는 농민의 한 사람이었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로 하나님께 약속한 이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보고 들은 것을 믿고 증거하는 신앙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더욱이 청년들이 계시록의 뜻과 그 실상을 알기 위해 신천지 교리를 배우고자 모여왔습니다. 해서 가르쳐 주었을 뿐입니다. 한데 목사님들의 교인들이 찾아와서 내 딸, 내 아들 내놓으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끌고 온 것도 아니고 잡아 가두어 놓은 것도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온 것이니 데리고 가라 했습니다. 우리는 그 일로 핍박을 받고 싶지 않습니다. 이거는 순엉터리고 거짓말이에요. 예전에 우리 교회 권사님 조카가 조선대를 다니다가 이 설문조사에 번호 적어줬다가 신천지에 빠졌거든요. 여자아이인데 우리 청년부도 몇 번 나왔어요.
그런데 그 부모님들이 그 사실을 알고 이 아이를 학교를 못 가게 했습니다. 집에다가 감금을 해놨어요. 물론 감금한 것도 제가 볼 때는 문제이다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오죽하면 그랬겠어요? 그런데 계속 밖에서 그 신천지 청년들이 막 어떻게든 불러내려고 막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주월동으로 교회를 옮기셨습니다만 택시 운전하시는 우리 성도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신천지 교인을 태우고 나주로, 청년들을 태우고 둘을 태우고 나주로 가는데, 가는데도 계속 그 어디선가 전화가 온대요. 그래서 왜 나주까지 가느냐고 그러니까 신천지에 저기 했던 아이가 나오지 않으니까 그 아이를 찾으러 간다고. 그런데 그 아이를 찾으러 가는 이 두 사람도 계속 신천지 본부에서 계속 감시하는 그 전화가 계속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그 성도님이 정말 무서운 집단이다. 택시 운전하시면서 신천지 교인을 많이, 지금은 아주 신천지 교인들이 내놓고 그냥 뻔뻔하게 합니다만 예전에는 숨겼거든요. 그래서 신천지 오치동에 있는 그 시온교회 거기를 가는데 멀리서 내려달라고 그런대요. 그러면 우리 성도님이 예수를 안 믿는데, 아니 그렇게 자신 있고 떳떳하면은 신천지 교회 앞에서 내리지 왜 여기서 내리느냐, 그렇게 핀잔도 주고 그랬다고 그래요. 이만희 씨 이 말은 거짓말이에요. 성경에는 핍박하는 자는 마귀 신을 받은 자라고 했습니다. 해서 겁이 납니다. 핍박하는 마귀의 아들, 딸들을 왜 우리가 가르쳐야 합니까? 부모님들이 아들, 딸들을 데리고 가세요. 얼른 데리고 가세요. 왜 우리에게 핍박을 합니까? 아들, 딸들에게 하세요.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므로 핍박하는 소리를 듣고 싶지 않습니다. 누가 진짜 신앙인이고 누가 가짜 신앙인지 살아계신 하나님께 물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대답을 안 하신다면 천문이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들을 예수님 초림 때같이 핍박한 죄에 대한 벌을 어떻게 다 받으려고 합니까? 핍박하는 자들은 마귀 신에게 속한 자들입니까? 하나님 신에 속한 자들입니까? 신천지의 대적자들은 입에 담을 수 없는 쌍말로 신천지를 핍박합니다. 이렇게 가르쳤습니까? 악담과 핍박과 상스러운 말을 하는 자를 어찌 마귀신의 자식이라 하지 않겠습니까? 답해보세요. 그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듣고도 모르겠습니까? 이들은 자기 목사에게 배운 대로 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핍박은 이제 그만하고 신천지가 증거하는 새 언약 계시록의 예언과 그 실상을 확인하고 믿어 함께 천국에 들어갑시다. 정말 저는 이 편지를 읽고 정말 놀랐어요.
이만희 씨 본인이 직접 본인이 사이비라고 증언을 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예수 믿기 전에 물도 놓고 빌었던 그 천지신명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닙니다. 그거는 우상이고 그거는 달리 영적으로 보면 사단이고 마귀인 거죠. 그렇잖아요. 이만희 씨가 만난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 편지를 보면 이만희 씨 본인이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편지를 보면 천지신명은 저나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만희 씨는 자신을 보혜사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 그림 보여줘 보세요. 여기 책에 보혜사 이만희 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책을 쓰고 자신을 보혜사 이만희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 것도 보여줘 보세요. 성경의 보혜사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가시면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겠다. 또 다른 보혜사 누구예요? 성령이시죠. 그러니까 성경의 보혜사는 예수님과 성령 두 분뿐입니다. 그런데 이만희 씨는 자신을 보혜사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이만희 씨가 자신을 보혜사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예수님이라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아마 사람들이 그렇게 믿어주길 바라고 하는 말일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신천지에서는 이만희 씨가 죽지 않는다고 그렇게 믿고 있죠. 여러분 영상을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 신천지 교인들은 이만희 씨가 영생한다고, 육체로 영생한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러니 이단이고 사이비인 거죠. 이단은 조금 다른 게 이단이고 이 정도 되면은 이거는 뭐예요? 사이비예요. 이거는 사이비입니다. 오늘 성경의 이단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십 절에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단을 멀리 하십시오. 이단이 있다라는 것, 가짜가 있다라는 것은 진짜가 있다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진짜가 있기 때문에 가짜도 있는 거죠.
이 시간 여러분 마음속에 평생 변함없이 예수님만 섬기기로, 예수님만 따라가기로. 목사도 아니에요. 그 누구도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 인생을 살다가 영적으로 아주 뛰어난 분을 만날 수도 있거든요. 저도 그런 분이 있습니다. 그런 분을 우리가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은 오직 누구 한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누구나 잘못될 수 있어요. 사람은 그냥 사람입니다. 누구나 잘못될 수 있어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다 봤을 때, 변치 않는 주님 바라다 봤을 때 우리가 실족하지 않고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